일본 도미노 피자 신메뉴. 우와, 뭐야? 반숙 계란이 들어가? 이건 뭐야? 우와, 뭐야? 되게 신기하다. 피자 엣지에 뭐가 달린 거지? 어? 한국이 적혀있네? 왜? 도미노 피자는 한식을 즐길 수 있는 코리안 food quattro 3종? 이게 뭐야? 이번 핵심 포인트는 피자 토핑으로는 처음으로 쌀, 나물, 숯불고기 등을 얹은 한국 비빔밥? 어딜 봐서? 어서오세요.
짝짝 2024년 7월 9일 주카탐 완전 럭키 비키잖아.
아니야. 이렇게 님들한테 아무리 내 멘트를 뺏겨도 생각해. 님들 죄송해요. <laughs> 녹화를 꺼버렸어요. <laughs> 아, 미안. 아니, 녹화 시작을 누른다는 걸 녹화 시작 아까부터 눌렀는데 녹화를 다시 꺼버렸네. <laughs> 다시 하자고. 대충 넘어가. 출발. 쿠팡맨 역대급 대참사. 기타 메시지. 대문 열고 현관 앞에 두세요. 방금 배송하다가 주택 배송하다가 대문 열었는데 달마시안 두 마리가 쏜살같이 튀어서 도망갔거든요. 에? 주인이 찾아내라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집주인이 잘못한 거 아닌가? 본인이 기타 메시지를 그렇게 해달라 해가지고 그냥 택배 아저씨는 그렇게 해준 건데 강아지가 목줄이 풀려있는지 안 풀려있는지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거는 집주인이 잘못한 거지. 주인이 배달원한테 찾아내라고 그래서 본사에서는 헬퍼 붙여주고 배달원은 달마시안 찾으러 감. 한 마리 잡았음. 다행이네. 왔네. 나머지 한 마리는 도망감. 뭐야, 웰시코기인데? 얜 달마시안 아니죠? <laughs> 누가 봐도 달마시안이 아닌데요. 한 마리 데려오셨잖아요, 기사님. <laughs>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방금 걔 다 찾았다고 전화 왔어요. 팀장님한테 보고했더니 고생했다고 퇴근하네요. 축하 축하 퀘스트 성공. 이거 웰시코기 <laughs> 어쩌죠? 반품 스티커 붙여서 반납. 근데 이 친구는 진짜 어떻게 되는 거지? 얘도 그냥 주인을 잃은 건가? 왜 밖에서 돌아다니는 걸까? 근데 진짜 견주들 이런 거 좀 잘 신경 써야 돼. 본인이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만큼 본인이 이제 알아서 잘 간수를 해야 돼. 본인 가족이면 본인이 챙겨야지 남이 챙겨줄 순 없지. 역대급 디자이너 구인공고. <laughs> We are looking for graphic designer. 와, 이거 너무 강렬한데? 진짜 급해 보여. 이 캡처 하나만으로 모든 걸 나타낼 수 있어. 야, 그래도 마우스로 저렇게 글씨를 썼다는 것만으로도 엄청 글씨 잘 썼는데? 아이디어는 진짜 좋다. 그래서 어디로 연락해야 됨? 그래서 <laughs> 어디서 구하는 건데요? 누가 구하는 거고 연락은 어디로 드려야 되는데요? 구인 광고가 아니라 그냥 광고만 하는 거 아니야? 저는 우리 집안의 수치입니다. 퀴리 부인의 둘째 딸 이브 퀴리. 저는 우리 집안의 수치입니다. 제 아버지, 어머니, 언니, 형부, 남편이 전부 노벨상을 수상했지만 저만 못 탔거든요. 야, 이거 <laughs> 이게 수치인가? 너무 능력자 집안인데. 엄마 위인전에 나옴. 1903년 노벨 물리학상, 1911년 노벨 화학상. 아빠 엄마와 함께 1903년 노벨 물리학상, 퀴리의 법칙 발견. 언니 남편과 공동연구로 1935년 노벨 물리학상. 형부 아내와 공동으로 1935년 노벨 물리학상 플러스 정계에도 진출. 미남 과학자로도 유명세. 저기 죄송한데 이건 왜? 본인의 남편 미국 외교관, 유니세프를 대표해서 노벨 평화상. 본인 집안에서 유일하게 인사체질. 어렸을 때부터 셀럽으로 날림. 피아니스트 겸 저널리스트 겸 작가. 레지옹 도뇌르 훈장 받음. 전미 도서상 받음. 프랑스군 전쟁 십자가 훈장. 아니, 저기 죄송한데 이게 어떻게 수치죠? 노벨상만 없으면 아니 이게 어떻게 수치냐고!
대충 가족 중에서 혼자 문과 쪽으로 하드 캐리.
아, 이건 집안의 수치라고 말하긴 좀 그렇고 그냥 이과 집안에 문과 천재가 나왔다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이게 어떻게 집안의 수치야. 인터뷰 중에 유혹당하는 정치인? 뭐야, 바게트 아니야? <laughs> 왜 마이크인 척해! <laughs> 한 말씀만 해주시죠, 옥수수. <laughs> 뭔데 이거 몰카하고 있는 거 아니지? <laughs> 닭다리까지 나오네 이젠. <laughs> 아니 뭔데 이거 몰카인데 뭔데 이거 뭔데? 아 근데 솔직히 빵 참아, 옥수수 참아, 닭다리 어떻게 참아. 나 같으면 한입 했음. 아 세 번까지 권유하는데 야 거절하는 것도 솔직히 예의 없어. 한 입 정도는 먹어줘야지. 썰이 더 맛있을 것 같은 사장님 프로필. 사장님 프로필 1. 멕시코 유학 약 10년. 와 되게 오래 하셨네. 2. 전직 치과 의사. 3. 한 번에 타코 제일 많이 먹는 개수 24개. 와 전직 치과의사 뭐 멕시코 유학 약 10년보다 더 대단한 것 같아. 멕시코 현지 요리학교 과정 이수. 멕시코 타코 맛집들에서 레시피 공수. 와 진심이신가 보네. 멕시코에서 집 도둑 맞아본 횟수 2. 어? 멕시코에서 차 털린 횟수 에? 멕시코에서 무장강도. 에? 궁금하신 썰이 있으시다면 가게 문은 열려 있습니다. <laughs> 와 진짜 궁금해. 아니 타코는 그냥 대충 스낵처럼 먹으러 가는 거고 저 썰이 너무 궁금해. 사실 썰값으로 그냥 타코 사가지고 먹고 썰 들으러 가는 집 아니냐고. 아 진짜 궁금하네. 아 이 집 장사 잘하네. 일본 도미노 피자 신메뉴. 우와 뭐야, 반숙 계란이 들어가? 이건 뭐야? 우와 뭐야? 되게 신기하다. 피자 엣지에 뭐가 달린 거지? 어? 한국이 적혀있네? 왜? 도미노 피자는 한식을 즐길 수 있는 코리안 food quattro 3종? 이게 뭐야? 이번 핵심 포인트는 피자 토핑으로는 처음으로 쌀, 나물, 숯불고기 등을 얹은 한국 비빔밥? 어딜 봐서?
이게 그럼 비빔밥 피자 뭐 그런 거야?
아니 그럼 토마토 소스 말고 고추장이 들어가기라도 한다는 거야?
어, 그러게. 생각해보니까 그럼 여긴 토마토 소스가 없고 고추장인가? 하, 제발 두 국가가 <laughs> 데미지를 받고 있어. 아, 약간 그런 느낌인 건가? 그 맥도날드의 상하이 치킨 버거 있잖아. 근데 그거 아시나요? 상하이 치킨 버거는 실제로 중국에서 안 파는 거? 약간 그런 느낌 아닐까? 이거 한국에서 팔면 난리나. 미국 어린이 채널에서 운영하는 미식축구 중계. 미국 어린이 채널 니켈로디언에서는 NFL의 어린이 팬 확보를 위해 한 번씩 NFL 중계를 해줌. 이게 뭐야? 미식축구 그런 건가? 득점하면 슬라임 폭탄. <laughs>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신기해. 뭐야? 킥 차면 골대에 똥이 나옴. 우와! 이건 어른들도 <laughs> 좋아할 것 같은데? 달리기 빠른 선수와 소닉의 속도 비교. 우와! 이런 거 좋은데? 선수 동선 슬라임으로 표시. <laughs> 선수 키랑 캐릭터 키 비교. <laughs> 죄송한데 이거는 선수분한테 집중이 안 되는데요. 와, 아이디어 진짜 좋다. 이거 마케팅 누가 했냐? 상 줘야겠는데? 최근 중국에 생긴 겁나 수상한 가게. 어? 이게 무슨... 어? 어? 최근 중국에 fursuit 전문점이 오픈했다. 이곳에는 맞춤 fursuit를 구입할 수 있게 발톱, 외골격 등 세밀한 파츠까지 개별적으로 고를 수 있게끔 되어 있다. 와, fursuit가 진짜 비싸대요, 님들. 이거 하나 만드는데 진짜 싼 게 몇백이고 진짜 비싸면 몇천 막 이렇게 웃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왜냐면 fursuit가 비싼 게 이 털 때문이래. 털도 그렇고 이 쉐입 자체가 잡는 게 되게 어렵대요. 털을 심어야 되기도 하고 털도 되게 비싼 거 좋은 걸로 박아 넣어야 돼서 거기다가 이제 fursuit 보면은 외관이 다 다르잖아. 그거랑 이제 비슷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 주문 제작이라서 엄청 비싸다고 들었어. 그래서 fursuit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부자라는 <laughs> 그런 소문이 있잖아요. 소문인지 진짠지는 나도 잘 모르겠지만. 자, 아무튼 오늘 주간 카페 탐방 재밌는 글들 많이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자, 끝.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럭키입니다. 제가 벌써 방송 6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오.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방송을 할 수 있었던 건 바로 러버분들이 옆에 있어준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6주년에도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해봤는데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바로 6주년 이모티콘입니다. 기존에 있었던 럭키 이모티콘이랑은 또 색다른 맛이 있어 다채롭게 사용이 가능하다고요? 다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모티콘은 총 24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네이버 OGQ 마켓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주말에는 안 된다고 해가지고 하필 근데 내가 6주년이 주말 일요일이어가지고.
두 번째로는 바로 럭키 배경화면입니다. 이번에는 두 가지 버전으로 준비해봤어요. 어서오세요. 먼저 첫 번째로는 나토디 배경화면입니다. 실제로 럭키가 럭키11 아르바이트생이 된 모습이에요. 두 번째로는 휴대폰용 배경화면인데요. 너무 튀지 않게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저는 실제로 롤 배경이 제 휴대폰 배경이에요. 정말 이번엔 준비를 많이 하지 못했어서 역종을 크게 못해준 것 같아 많이 미안한 마음이 큰데 이번 6주년은 이렇게 소소하게나마 챙겨주고 내년 7주년은 꽤... 무튼 6년 동안 제 방송 봐주시고 제 유튜브도 사랑해주시고 항상 제 삶의 원동력이 되어주는 우리 러브콘들 너무 고마워요. 이번 6주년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 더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